안녕하세요 여러분, 실버렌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드디어 코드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제가 이 영상을 기획하면서 이론을 먼저 할 것인지 아니면 실전을 먼저 할 것인지 정말 많이 고민을 해봤는데요. 아무래도 실전을 먼저 해보는 것이 더 재미있고 여러분들도 실전을 하면서 궁금한 점들도 더 많이 생기실 것 같아서 이번 영상에서는 코드에 대한 이론은 초간단하게 한번 알아보고요. 우쿨렐레에서 코드 잡는 법을 배워보는 걸로 결정했어요. 자, 먼저 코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까요? 여러분, 화음이라는 말 들어보셨죠? 높이가 다른 두 개 이상의 음들이 동시에 울리는 것을 화음이라고 얘기해요. 그 음들이 잘 어울리면 협화음, 잘 어울리지 않으면 불협화음이라고 하죠. 코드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세 개의 음으로 이루어진 화음이에요. 그 세 개의 음들이 쌓여진 간격에 따라 메이저 코드, 마이너 코드, diminished 코드, augment 코드라는 이름들로 불린답니다. 수많은 코드들 중에서 오늘은 C major 코드를 한번 배워볼 거예요. 우쿨렐레의 코드 운지는 이렇게 생겼어요. 우리가 수많은 코드를 다 외우지 못해도 이 코드 다이어그램이 악보와 같은 역할을 해준답니다. 코드 다이어그램을 보면 우쿨렐레처럼 줄이 4개가 있죠? 이 4줄은 윗줄부터 우쿨렐레의 1번 줄, 2번 줄, 3번 줄, 4번 줄을 말해요. 그리고 칸은 우쿨렐레의 fret을 의미하고요. 이렇게 생긴 코드 다이어그램을 보면 우리는 1번 줄의 세 번째, 하나, 둘, 셋. 세 번째 fret을 잡으면 되겠지요? 코드표 안에 써있는 숫자는 손가락 번호예요. 엄지손가락은 뒤에 있으니까 제외하고 검지손가락부터 1번, 2번, 3번, 4번 손가락이라고 한답니다. 그럼 이 코드표에는 3이라고 쓰여 있으니까 우리는 3번 손가락으로 이곳을 짚으면 되겠네요. 또 음을 연주할 때 줄은 여기에서 여기까지만 울리니까 앞에 있는 이 부분은 손가락을 붙여도 손가락을 떼어도 아무 의미가 없겠지요. 우리가 한 발로 서 있는 것보다 두 발로 서 있는 것이 더 안정적이듯이 우쿨렐레도 엄지와 3번 손가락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잡는 것보다 4개의 손가락으로 잡는 것이 더 안정적이기 때문에 3번 손가락으로 3번 칸을 잡을 때에는 앞에 두 손가락은 같은 줄에 올려놓고 함께 잡아주는 것이 좋답니다.
방금 잡은 코드가 바로 도, 미, 솔로 이루어진 C 코드예요. 그럼 우리 이제 노래를 한번 연주해 볼까요? 왼손으로는 C 코드를 잡고 오른손으로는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연주하시면 돼요. 곡목은 전 국민이 알고 있는 곰세마리입니다. 시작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, 엄마 곰은 날씬해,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으쓱 잘한다. 우와, 여러분 벌써 한 곡을 마스터하셨어요. 우와! 자, 그럼 이번에는 다른 노래, 자고 있니 라는 노래를 한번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. 자고 있니, 자고 있니, 친구야, 친구야. 종소리가 들려, 종소리가 들려, 딩댕동, 딩댕동. 이 자고 있니 라는 노래랑 다른 듯 같은 노래가 한 가지 더 있어요. 바로 이 노래예요. 오리는 꽥꽥, 오리는 꽥꽥, 염소매, 자고 있니, 자고 있니, 친구야, 친구야. 우리 이 노래 한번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. 오리는 꽥꽥, 오리는 꽥꽥, 염소 음매, 염소 음매, 돼지는 꿀꿀, 돼지는 꿀꿀, 소는 음머, 소는 음머. 어때요, 여러분? 같은 곡인데 마치 다른 노래를 연주한 것 같죠? 우리 오늘 코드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고, 우쿨렐레 코드표 보는 법, 그리고 C코드 연주하기, C코드로 세 곡과 같은 두 곡 연주해보기까지 했습니다. 정말 많은 걸 했네요. 정말 우쿨렐레 쉽고 재미있는 악기죠. 다음 영상에서는 F코드를 한번 배워보고 C코드와 F코드로 이루어진 노래도 한번 배워볼게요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